오늘의 실험. A S M R. 이 소리는 무슨 소리일까요? 라고 생각했다면 착각입니다. 정답은 사탕 먹는 소리입니다. 실제와 다른 먹방 ASMR 소리. 제작진은 그래서 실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음식에 대해 잘 아는 사람이라면 뭔가 좀 다르지 않을까? 오늘 실험을 위해 특별한 피실험자를 구했습니다.
저 기능장 클래스의 치유입니다.
요리 경력 이십 년, 평생 음식을 공부한 요리 전문가 킹능장입니다. 그리고 그녀와 함께할 피실험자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뭐 먹지 팀의 치즈입니다.
먹기 위해 사는 음식 고수와
안녕하세요. 콘솔팀의 원돌입니다.
살기 위해 먹는 음식 초보입니다.
저 진짜 눈 감다가도 막 떡볶이 휘저는 소리 들으면 어, 엽 또 갔어? 하면서 저 진짜 완전 환장해요. 나에게 음식은 my life or my soul.
어, 저 저만큼은 못 좋아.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
아이, 너무 쉽네.
가장 먼저 정답을 쓰기 시작하는 음식 초보.
저 포카칩 자주 먹어서 포카칩 소리 알아요.
저러고 틀렸으면 좋겠다.
김 씹는 소리는 아닌 것 같았고 전병은 살짝 더 묵직한 소리가 날 것 같은데.
김은 당연히 아닌 것 같고 포카칩보다 좀 약간 굵직한 소리 들려서.
정답은?
정답은?
과연 정답은? 김이었습니다.
아, 어.
어머!
우와!
어머!
다 틀렸어?
김 이상한 거 나온 거 아니에요?
아, 근데, 근데 원래 김, 김 생각했는데 나.
진짜? 헐, 대박!
아, 난 김, 김을 생각은 했는데
아닐 겁니다.
아까 거 잘라주세요. <laughs> 자기소개. 나에게 음식은 my life, my soul.
이제 슬슬 불안해지기 시작하는.
두 번째 겉바속촉 치킨입니다. 치느님 소리에 듣자마자 적는 음식 고수.
어, 이상한 숨소리네요.
나 맞췄나 보다. 얼음, 얼음 자주 먹거든요. 얼음 갈리는 소리 들었어요.
정답은 치킨입니다.
믿기 어려운 현실이었습니다. 다음은 쫄깃한 족발입니다. 알 수 없는 표정의 킹능장과
너무 다 맞춘 거 아닌가?
나도, 나도 또, 또 맞춘 것 같은데. 씨. 죄송합니다.
정답을 확신하는 둘.
저만 어려운가요?
뭐 적으셨어요?
아, 낙지호롱이 적었는데? 그냥
일단 좀 약간 바삭한 소리도 들렸고 그 다음에 약간 쫀득한 소리 들려서 구운 가래떡이 아닐까.
와, 내가 생각한 건데 그거.
근데 제가 먼저 적었잖아요.
아,
의미 없는 싸움을 하는 두 사람.
어? 진짜요? 뭐, 뭐 봐도 돼요?
가죠.
족발 생각했는데.
아쉬움을 뒤로 한 채 다음 라운드입니다. 이 소리는 과연 어떤 고기를 굽는 소리일까요?
삼겹살처럼 막 기름 튀진 않는 것 같아서.
잔기름이 튀는 소리가 많이 나서 항정살 같아서.
항정살이라고 조금 생각했는데 시은이 걸 조금 봤어요.
아!
요!
먹을라 했는데, 아!
막상막하의 실력을 보여주는 킹능장과 음식 고수, 그리고 의외로 선방하는 음식 초보. 모두 동점입니다. 실험의 성공을 좌우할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맞춘 것 같아.
아, 난 벌써 느낌 왔어. <laughs>
더 이상의 망신을 피하기 위해 신중을 기하는 음식 초보. 반면 여유로운 표정의 킹능장입니다.
좀 오래 씹으시길래 뭔가 버섯을, 팽이버섯 되게 오래 씹잖아요. 그래서 고쳤습니다. 원래는 김치수육찜.
저는 되게 아삭아삭한 소리가 나서 약간 국물 먹는 느낌의 후루룩?
진짜 팽이버섯이랑 생새우는 에이에스엠알 많이 들어봤거든요. 제가 팽이버섯이랑 생새우 소리는 진짜 잘 알아요. 근데 일단 그거랑 달랐고, 아, 난 절대 맞춰요.
그래놓고 못 맞추면 창피한 거 알죠?
이번엔 진짜 확실히 진짜.
어?
<laughs> 지금 기회 드리는 거잖아요, 원돌님.
그래요? 아니야, 내가 일 등인 것 같아서 뭔가 그런 것 같은데?
김치 수육찜 대 팽이버섯. 과연 정답은?
아, 역시, 역시, 역시.
간발의 차이로 요리 전문가 킹능장과 음식 고수의 승리.
일단 저는 너무 초반에 재밌게 하려고 많이 틀렸지 않았나. <laughs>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도 일 등 <laughs> 하셨어요?
아, 그래도 일 등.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되게 바보 같지 않나요? 저기 치킨, 김치찜, 짜장면, 족발 이렇게 다섯 개 나왔는데.
어머, 대박! 진짜? 뭐야? 우리 지금 바보 만들기 지금 프로젝트예요, 이거?
실험이 종료됐습니다. 음식에 대해 잘 알면 먹는 소리만 듣고도 높은 확률로 음식을 맞힐 수 있었습니다. 이만하면 오늘 실험도 성공적입니다. 아, 저 기억하시죠? 저는 쿠캣, 고양입니다.